안 보여준 지 너무 오래됐는데 사실 제가 지, 오늘 아유, 오늘 진짜 빨리 끝, 끝내야 되는 이유가 제가 한 몇 분 뒤에 그, 그 뭐냐 온라인으로 비대면으로 수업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아, 저, 아, 예. 초동 감사합니다. 아, 그 방금 먼저 들었어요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이번이 한 여덟 번째인가 아홉 번째인가 맞나? 되게 예. 아까 글 봤는데 연속 밀리언셀러로 들어가지고 정규 네. 감사합니다. 정규 오집까지 일 집부터 정규 오집까지 다 초동 밀리언셀러인 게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잠시 방울토마토를 좀. 아, 에스엠 최초인 거예요. 아, 그런가요? 감사합니다. 와, 갑자기 기분이 좀 많이 좋아지는데? 아, 이제 이렇게, 아, 나 더 기뻐하고 싶은데 여러분들 그냥 좀 잠깐이라도 보고 싶어서 좀 켰습니다. 방울토마토입니다. 미, 미니 토마토. 희진이 쓰담쓰담. 아, 감사합니다. 뭔가 그거 같다. 옛날에 그 맞나? 그 맛, 맛 정규 일집 맛 앨범 때도 그렇게 이렇게 되게 했었는데 근데 진짜 너무, 너무 좋습니다, 진짜로.
감사합니다. 오늘 좀 일찍 촬영을 하고 또 이제 팬사인회를 하고 안무 영, 아, 아, 네, 안무 영상을 찍고 이렇게 와서 왔는데요. 이거 엄마가 씻어준 방울토마토. 요즘 방울토마토를 좀 많이 먹습니다. <laughs> 수업, 어, 렉 걸린다. 됐나? 수업 째면 어때? 너무 진짜 여러분, 진짜 제가 근데 오 분 뒤에, 오 분 뒤에 수업 있어가지고 일본어 수업을 해가지고 네. 그래서 뭐 뒤에 소리가 나죠? 네, 저 소리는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. 지금 제 집안에 지금 네, 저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. 아, 오늘 뭔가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켰는데, 아, 뭔가 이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, 아, 괜히, 괜히 킨 것 같기도 하고, 아, 이게 뭔가 너무 모르겠네. 아, 이게 이거 왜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이 많지? 이겁니다. 방토 많이 먹고 있어요. 아, 사 분 남았네. 아, 나 뭔 말을 쳤지? 아, 아무튼 오늘 인기가요가 그 오늘 결방을 해가지고 또 이번 주 활동이 이제 끝이 났는데 그냥 콘서트도 그렇고 만둥도 그렇고 음방도 그렇고 다 너무 고맙다고요. 정말 고맙다고 말을 또 이제 텍스처로 음성으로 하는 것보다 이렇게 얼굴도 얼굴로 좀 보고 하는 게 예인, 예의기도 하고 그러고 싶어가지고 했습니다. 먹방 채널인가요? 먹방 채널 저는 먹방을 못해서 금방 망합니다. 네. 책 뭐 보여줘도 되겠지 이거? 보여줘도 되나? <laughs> 모르겠네. 이거 이거 이거입니다. 네, 민나노라고 하는 네, 주목을 해야 돼가지고. 근데 이걸로 참 모기를 많이 잡았어요. 네. <laughs> 네. 뭔가 모기 잡, 모기 잡기 좋은 책인 것 같아요, 정말. 네. 음, 저 오늘 초복이라고 해가지고 그 치킨을 먹었습니다. 좀 맛있는 치킨을 먹었고. 네. 오늘 팬사도 했었는데 팬사 때 뭔가 좋았죠. 오늘 뭔가 좀, 좀 오랜만에 보시는 분들이 꽤 있어가지고 되게 좀 신기하고 반갑기도 했고 뭔가 재밌었어요. 아무래, 아무래도 뭔가 오래 볼수록 뭔가 할 말도 막 늘어나고 또 하니까. 안, 앙콘 고고. 앙콘 뭐 언젠간 할 수도 있고. 음, 이십팔 분 oh my god. 여러분들 음, 이렇게 <laughs> 조금밖에 안, 안 켰는데 와주셔서 감사하고요. 또 이제 그만 오늘 수업 한 시간 정도 하고 어, 푹.